안녕, 또토리TV의 또희요. 오늘은 무슨 날? 바로바로 할로윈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귀여운 초콜릿 미니 유령팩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연필, 가위, 매직, 여기 간단한 재료고요. 그리고 요런 펠트지, 하얀 펠트지 필요하고요. 그리고 고무줄과 이렇게 이거 팩 두 개만 이렇게만 챙겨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 펠트지를 잘라가지고 제가 유령물을 만들게요. 하나, 둘, 셋, 짠! 와, 그런데 살짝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 그래도 귀엽긴 합니다. 이거 하나만 일단 만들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좀 있으면 학원 가지 않아도 되지만. 그리고 요거 매직으로 이렇게 일단 처음 제가 그려볼게요. 눈은 그렸고요. 볼터치는 빨간 컬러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볼터치하면 귀엽습니다. 그리고 초콜릿 같은 게 있으면은 여기다가 초콜릿이랑 만든 유령을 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뭐 하는 건데 안 되네요, 잘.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다 넣었으면은요, 요거를 이렇게 묶으면 되거든요. 제가 다 만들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초콜릿이랑 유령 더 만들어가지고 넣으면 된다는 거입니다. 제가 이따가 다 만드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좀만 기다리세요. 제가 다 만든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무줄은 하고 싶으면 하고 하지 않고 싶으면 안 해도 됩니다. 전 안 하는 게 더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 초콜릿도 들어있고, 이 초콜릿은 저희 집에서 찾아보니 있어서 준비했습니다. 이 만든 거를 부모님이나 동생들이나 누나, 오빠들한테 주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저희 동생 주기로 하고 끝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서 봐요. 안녕!